박원숙 박소담 할머니 손녀 관계였다. 10년 동안 숨겨 현장에서도 모른 척 왜? 33세 배우 박소담과 76세 박원숙이 육촌 친척이라는 사실이 처음 알려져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박소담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한 언론 매체를 통해 박원숙과 박소담이 육촌 친척 관계가 맞다라고 밝혔는데요. 박소담은 박원숙의 사촌 오빠의 손녀로 박원숙은 박소담의 할아버지와 사촌인 것으로 알려졌죠. 두 사람이 친척 관계라는 사실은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알려지지 않았었고 이번 처음으로 밝혀진 것인데요. 대체 이들은 왜 그동안 할머니 손녀 관계임을 숨겨왔을까? 두 배우는 2015년 개봉한 영화 사도에서도 함께 호흡을 맞춘 바 있는데 당시 현장에서도 서로 친척 관계를 숨기고 연기했고 작품 선택과 연기 활동에 있어 든든한 조언자가 되어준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네티즌들은 연기파 배우 박소담 DNA 남달랐네. 박원숙과 닮은 듯 어딘가 비슷하다. 현장에서 모르는 척하기도 힘들었을 듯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76세 배우 박원숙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배우죠. 과거 박원숙은 KBS 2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서 친손녀를 만나는 장면이 공개됐었죠. 박원숙은 세 번의 이혼과 결혼을 겪었는데요. 20대 초반 어린 나이에 첫 번째 남편과 결혼해 아들을 낳았으나 전 남편의 계속된 사업 실패로 이혼했죠. 전 남편과 3년 뒤 재결합했으나 전 남편의 바람으로 재혼 6개월 만에 다시 이혼했습니다. 이후 교포 출신의 남편을 만나 가정을 꾸렸으나 사업 문제로 빚까지 생겨 결국 또 이혼했어요. 남편 복이 지지리도 없었던 것이죠. 첫 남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지난 2003년 교통사고로 사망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당시 박원숙의 아들 서범구는 2003년 11월 3일 35살의 나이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죠. 사고는 언덕길에 주차된 1톤 트럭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미끄러지면서 발생했으며 트럭에 실려있던 생수통의 무게로 인해 언덕 아래로 돌진하면서 길을 지나던 서범구를 치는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서범구는 중앙대 연극영화과 출신으로 TV 외주 제작사에서 PD로 활동하고 있었으며 5살 난 딸이 있었죠. 박원숙은 오랜 시간 아들의 죽음을 마음속에 묻어두고 살아왔죠. 박원숙은 아들의 죽음 이후 손녀와도 오랜 시간 연락이 끊겼다가 최근 다시 만나게 되었으며 손녀를 위해 집을 마련해 주는 등 가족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죠. 그녀는 아들에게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손녀에게 해주며 인생의 숙제를 다 한 기분이라고 밝히기도 했어요.
박원숙은 손녀를 향해 고맙다. 그냥 잘 커줘서 고맙다. 학생으로서 본분 다하고 말썽 없이 예쁘게 잘 커줘서 고맙고 훌륭한 학생 돼줘서 고맙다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죠. 이어 박원숙은 얘 아빠한테 내가 일부러 너무 안 해줬는데 갑자기 그렇게 되고 나니까 너무 후회가 됐다. 얘 만나고는 해주고 싶은 걸 다 해주는 거다. 원풀이를 하는 거다라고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죠. 당시 아들한테 잘 대해주지 않았던 이유에 대하여 박원숙은 배우로서 바쁜 삶을 살면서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아들을 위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했죠. 하지만 결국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만 했던 것 같다고 후회했죠. 아들이 생전에 한 인터뷰에서 우리 엄마가 박원숙이란 배우여서 너무 고맙다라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박원숙은 이 말을 떠올리며 나중에 아들을 다시 만나면 꼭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다고 밝혔죠. 그녀는 아들의 사고 이후 심리치료를 권유받았지만 결국 치료를 받지 않고 그 상처를 꾹꾹 눌러 담으며 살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최근에 사고 운전자로 추정되는 남성에게 전화가 걸려오면서 다시 한번 당시가 떠올랐으며, 박원숙은 그 남성이 용서를 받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느끼면서도 그 상처를 건드리는 것 자체가 싫어서 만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35살 난 아들이 사망하면서 며느리는 재혼하였고 당시 하나뿐인 손녀와도 연이 끊겼지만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연락을 다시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죠. 한편 박원숙과 육촌 손녀인 박소담은 2013년 영화 더도 말고 덜도 말고로 데뷔했는데요. 이후 영화 잉투기를 통해 얼굴을 알렸으며 마담 뺑덕, 경성학교, 사라진 소녀들, 베테랑, 사도, 검은 제자들, 기생충 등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죠. 특히 2019년 개봉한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에서 반지하에 사는 미대 지망생 김기정 역을 맡아 미술치료 선생님의 프로페셔널함과 사기칠 때의 능청스러운 연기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생충 연기에 대해 박소담은 정말 행복했다. 푹 빠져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다. 예전엔 오로지 잘해야겠다는 생각만 했다라고 말했죠. 이어 이번 현장에서 처음 모든 스태프들의 얼굴을 보게 됐다. 이전엔 여유가 없어 같이 하는 분들의 소중함도 몰랐다. 그런데 이번에 현장까지 보면서 한 작품을 위해 정말 많은 분들이 뛰어다니시는구나 싶더라. 이제 조금 시야가 넓어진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박원숙과 박소담이 육촌 친척관계라는 사실이 왜 오랫동안 공개되지 않았을까? 두 사람은 2015년 영화 사도에서 함께 출연했는데 당시 촬영 현장에서 친척 관계를 숨기고 연기에 집중했다고 하죠. 박소담이 신인 배우였던 시절 박원숙과의 관계가 알려지면 연예계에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박원숙은 박소담에게 작품 선택과 연기 방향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 멘토 역할을 해왔죠. 남이 볼 때 구태여 할머니와 손녀 관계임을 공식화할 필요는 없었겠죠.
이들의 관계가 최근 공개되면서 많은 팬들이 놀라움을 표하며 두 배우의 인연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한편 33살 박소담은 동갑내기 여배우 김고은, 이유영과 한국예술종합학교 10학번 동기입니다. 특히 이유영과는 매우 친한 사이로 대종상 영화제와 청룡영화제에 둘이 같이 참석하기도 했죠. 성형 의사가 전혀 없다고 밝힌 박소담을 보고 이준익 감독은 네가 조선의 눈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했으며, 류승완 감독 또한 박소담의 매력은 눈에 있다고 말했다고 하죠. 실제로 박소담 같은 순수한 얼굴이 오히려 더 매력적이라며 좋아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학창시절 수학을 좋아해서 몇 시간이나 수학 문제를 풀곤 했는데 배우의 꿈을 꾸기 전엔 수학교사가 꿈이었다고 하죠. 학창시절 좋아했던 남학생에게 두 번이나 고백했는데 모두 차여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대선배인 신구와는 술친구라고 표현할 정도로 엄청 친한데요. 뮤지컬에 함께 출연하며 친분을 쌓았다고 하며 손녀 좋아하는 할아버지와 할아버지 좋아하는 손녀 같은 관계로 알려져 있죠. 박소담은 미래 유망한 배우입니다. 이제 박원숙, 박소담의 관계가 밝혀진 만큼 대중은 단순한 친척 관계를 넘어 배우로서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에 더욱 주목할 듯해요. 박소담은 박원숙의 조언을 통해 성장했고, 박원숙 역시 박소담의 활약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응원해왔습니다. 결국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혈연을 넘어 연기와 인생을 공유하는 특별한 인연으로 남게 되겠죠. 앞으로도 두 배우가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박원숙, 박소담이 할머니, 손녀 관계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TV였습니다.